안녕하세요, 시원이입니다. 자, 오늘은요, 강아지 시뮬레이터를 한번 해볼 건데요. 지금은요, 여성이랑 지금 싸우고 있습니다. 과연 이길지?
해냈어요. 남자 사람만 이겨야지 부상해줍니다.
지금은요, 지한이가 지금 강아지 시뮬레이터를 하고 있어요. 오, 과연 이길지? 지금 누구랑 싸우고 있죠? 도망가는 게 필수입니다. 도망가가지고 할치면요, 다른 강아지들이 혼내줘요.
이건 다시 멈춰줘요. 필수코드 안 해도 돼요. 여기 봐봐요.
지금 강아지들이 싸워주고 있어요, 지금. 저게 뭐죠?
저건 멈추는 거예요. 애들이 못 움직이게.
아,
이겼어요.
이거네요. 근데 지금 에너지가 지금 다 떨어졌어요.
네. 네, 이거는 에너지가 떨어지는 거예요.
이제 집에 가서 잠을 자야 하지 않아요?
집이요?
네.
그러면은, 우리,
밤이 되면은 무서워지잖아요.
밥? 아니요? 여러분, 여기 보세요, 여기. 돈을 줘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밤에도 활동해요.
맞아요.
네,
아, 밤에서 동물을 잡아가지고 돈이 많아져야 하는 건가요?
네.
돈은 많아져서 뭐 하게요?
돈 많아져서 다른 것도 사야지요. 우주체 간다도 원래 동물들도 이겨야지. 아, 좋다.
토끼다! 과연 토끼 이길까요?
벌써 죽었습니다.
밥을 먹어야 합니다, 이제. 밥을 다 먹었으면은, 이제 다른 거 싸우러 갑니다. 자, 이제 어디 갈 건가요?
다른 애들이 잘 안 보여요.
너구리 한번 싸워보세요, 너구리.
아, 너구리는 활동을 잘해요.
어디 갈 건가요?
저 힘센 강아지를 이겨볼 차례예요.
힘센 강아지요?
네. 저 조금 세요. 싸우고 나면. 조금 강해요.
벌써 에너지가 82나 됐어요. 한 번 때리는데 강아지가. 이길 수 있을지? 과연 이길까요? 에너지가 지금 괜찮아지고 있어요.
어때요?
와, 이겼습니다.
아, 대박이죠? 저 대박이냐고요.
네, 근데 저 강아지는 왜 저래요?
쟤요? 쟤는 아빠 고양이나 좀 똑같아요. 얘가 아빠 강아지나 똑같다고요. 똥할게요.
네, 다른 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얘네가 좀 세봐요. 어떻게 이길지? 몰라요.
지금 저 하얀 집이 강아지 집이에요. 허스키 집이요.
저 집이에요, 저. 어떻게 놓을 수가 있죠?
여기 이제 끼어가지고 괜찮은 거예요.
너무
부딪히면 그냥 때리면 끝이에요.
맞아요.
그냥 때리면 이겨가지고.
밥만 먹으면 이렇게
자,
에너지가 채워지잖아.
네, 이제 한번 해보세요.
그래, 이게 어려워서 활동을 조금 잘 못해요.
자, 다음엔 누구 싸울 거예요?
저 생지요. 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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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쥐.
쥐요?
네. 왜 가보면 있잖아요.
광고가 나왔네요.
네? 괜찮아요. 할 수 있어.
토끼,
아이 중에서 얘를 이겨볼 거예요. 뭐라고 써있냐고.
쥐, 쥐를 이겨볼 거예요?
네.
쥐를 한번 이겨보세요. 아니, 화장실 가서. 네? 어딨어? 오, 강아지가 싸워주고 있습니다.
먹이는 당연히 먹어야지.
쥐는요, 약한 동물이기 때문에 도망가요. 좀 힘센 애들은요, 좀, 싸워요. 그래서 힘센 얘가 좀 무서워요. 토끼는요, 약한 동물이라 도망가죠.
네.
마지막 한 명만 이기면 돼요. 반면만 지금. 다 되나요?
네.
네.
오, 토끼.
내 남자사 한 명만 이기면 이제 돼요.
남자 사람 이기면 뭐.
아직 다 안 돼요. 이거 해야 하는데요.
아, 괜찮아요. 한번 남자 사람 싸워보세요.
엄마 이거 봐봐. 돈 받았습니다.
정말요?
네.
오.
돈 받아서. 저번에 여기 살 때가 어떤 건지 저도 몰라요. 이 실로코 강아지를 사서 샀습니다. 와, 나도 이렇게 산 거 아니에요? 로봇 강아지가 아니라 실로코 강아지. 여기 있고 양치 손이 안 해도 돼요.
자, 뭐 하고 있어요?
집에 추가했습니다.
네.
새로운 애예요.
새로운 애가 나왔어요?
이제 썼는데.
아, 이제 허스키가 아니고 썰매기 같은데요?
그렇죠. 그래서 불도까지 저 강아지 쥐.
자, 이제 한번 가보세요.
저거 우리 강아지인데요. 당연하지요. 네, 뭐지? 순간이동으로 이거.
순간이동할 거예요?
네. 강한 놈을 이기쳐는데 어려워요. 얘만.
쥐가 저기 안에 있다는 소리예요.
네. 쟤네 왜 끼웠어요? 아이, 쟤네. 뭐라고 써있어요?
적군 200명, 200명 이기? 저도 지금 못 봤어요. 아, 광고가 나왔네요.
시작을 어떻게 해야 하냐고요.
그냥 광고가 나와가지고, 가리겠습니다. 광고가 지금 나왔으니까, 보지는 마세요. 지금 저기 쥐가 있다는데요? 저기 이제 쥐가?
저희 시가 안에 있어도. 그렇죠?
강아지 이길 수 있을까요? 돈돈돈돈. 쥐 먹으세요.
이제 순간이동을 장자고 이제 순간이동을 할 거예요. 장자고.
저기가 강아지 집이에요.
저 집이에요. 강아지 집이에요.
근데 저기 계단 올라가면 좋아요?
네. 못 올라가요.
계단을 그냥 못 올라가요?
네.
밤이 됐는데요?
다시 자면 돼요. 다시 아침 됐죠?
네. 오, 오늘 날씨가 엄청 좋은 날이네요. 맑은 날. 순간이동 한다면서요.
네. 약간 이렇게 했다가 다시 올 거예요. 순간이동 어디로 할까요?
전혀, 바닷가가 조금 좋은데, 네?
왜요?
바닷가에 놀 수 있잖아요.
바닷가가.
가고 싶은 대로 가세요. 그냥.
아니, 네. 여기가 애들이 좀 무서워서 저는 조금 이겼어요.
여기 지금 숲으로 온 거예요?
네.
호랑이를 멧돼지가, 치타랑 지금 멧돼지가 바로 앞에 있어요.
에이, 됐어요. 이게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아니, 조금 잘 못 물리쳐요. 근데 제가 멧돼지를 이겨봤어요.
멧돼지요?
네.
지면 다시 돌아가잖아요.
네. 그래도 이런 카드가 있어요. 있지요.
한번 잘해봐요. 한번 멧돼지.
멧돼지요?
그냥 도망가기만 하면 돼요. 어차피 강아지 친구들이 다 이겨줄 텐데.
강아지.
네, 강아지가 다 이겨줄 거예요.
그런 거는
멧돼지, 멧돼지랑 싸워.
도망가세요. 도망가, 도망가! 지금 한 방 맞았더니 벌써 지금 47 됐잖아요. 에너지가. 도망치세요. 도망쳐.
끊었다가 해. 지금 12분이야. 끊었다가 해. 끊었다가.
아니야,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멧돼지를 있어. 오, 과연 이길까요? 이길까요? 질까요? 여러분들 어떻게 같나요? 과연 이길 수 있을지? 근데 멧돼지가 지금 강해서
아니, 안 강해요. 저는 40레벨이고 얘 39레벨이잖아요. 약해요.
약해요?
네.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
저는 레벨이 더 낮아요. 제가 꼬맹이라는 거예요. 꼬맹이.
자, 그럼 이제 그만할게요. 안녕.